안녕하세요. 길에게 길을 묻다 하봉길 감독입니다. 오늘은 어, 길들여진 착한 노, 모범 노예로 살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항상 외치는 말인데요. 우리의 몸의 주인, 우리 인생의 주인은 우리 자신이지 그 누구도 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자유를 우리는 선언하고 우리는 자유인이 돼야 되는데, 우리는 항상 노예로 항상 살아가면서도 인지도 못하고 있고 또 스스로 노예이기를 자처하면서 살아가는 경우가 많죠. 현실에 타협하고 안주하려고 하다 보니까 매일 주는 빵과 그 먹거리, 그 생계에 대해서 보장만 해주면 기꺼이 노예가 되겠다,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노예임을 알면서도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도 있죠. 체념을 하는 거죠. 하, 빠삐용에 나오는 드가처럼 탈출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자기가 가꾼 그 area 안에서 만족하면서 살기로 작정하고 그냥 눌러 앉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는 이제 언제까지 그렇게 노예로 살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심각하게 한번 고민을 하고 정말 노예에서 이제는 탈출해야겠다라는 결심을 한 번 더 어, 이렇게 느낄 수 있게 해드리려고 제 나름대로 <laughs> 오늘 이제 언제까지 노예로 살 것인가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좀 정해봤습니다. 저도 노예로 살았죠. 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죠. 뭐 제가 다섯 살 때였던 것 같아요. 아주 갓난아기 때 우리 형제들이 팔남매인데 누나나 형들이 저를 데리고 이제 광안리, 제가 부산에 살 때였으니까 광안리 바닷가를 놀러 갔는데, 형들 누나들이 이제 광안리 바닷가에 그 옷 보관소 이런 데다가 맡기면 돈이 드니까 백사장에다가 옷 다 벗어놓고 자기들은 이제 바닷가로 뛰어들어가면서 다섯 살 먹은 꼬마애한테 <laughs> 저한테 야 길아, 너 이거 지금 모래사장에 우리 옷 놔놨으니까 잘 지켜야 된다. 그러고는 누나들이 싹 다 형, 형하고 누나들이 다 바닷가로 들어가 버렸죠. 다섯 살 먹은 꼬마한테 <laughs> 옷 다 맡겨놓고 자기들은 바닷가에서 수영을 하고 나온 거예요. 근데 이 다섯 살짜리 꼬마는 이 옷을 안 잊어버리려고 누나 형들이 맡겨놓은 옷을 잘 지켜야 된다는 일념하에 눈 부릅뜨고 다섯 살짜리 꼬마애가 그 자리를 절대 안 떠나면서 딱 지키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영하고 와서 보니까 애가 더위를 <laughs> 먹어가지고 완전히 그냥 다 죽어갈 정도로 그 꼬마애가 익사 직전에 그 익, 익어 죽기 직전까지 간 거죠. 그래야 그날 저녁에 누, 누나 형들이 엄마한테 엄청 혼났다는 얘기를 제가 듣고 두고두고 우리 집안 형제들이 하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때 찍어놓은 사진이 있어요. 빨가벗고 이제 옷 하나도 안 입고 깨벗고 있는 사진으로 형 누나들하고 같이 찍어놓은 기념사진이 있습니다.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그 형 누나들이 뭔가 칭찬해주면서 아이고 우리끼리 잘하지 그러면서 <laughs> 뭔가 이렇게 시켜놓으면 기를 쓰고 그걸 잘해야 된다는 그 책임감 때문에 끝까지 더위 먹어가면서 지키고 그랬던 적이 몇 번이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는 초등학교, 요즘 이제 초등학교 옛날 국민학교라는 국민학교 다닐 때 우리 엄마가 이제 그 지방을 돌면서 김장사 뭐 이런 장사하면서 다니다 보니까 집에 들어오는 날들이 별로 없고 계속 바깥에 다녔어요. 근데 우리 집에 어쩌다 보니까 그 시절엔 테레비가 귀했는데 티비가 생겨갖고 집에 티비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옆 우리 집이 구멍가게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 조그마한 구멍가게 하나에 바로 옆에 또 만화방, 만화가게까지 같이 차려가지고, 그래서 이제 고등학생들 형들, 그 범일동이라고 그 지금은 이제 문현동, 문현 로타리라고 하는 그 동네 그 위에 고등학교가 배정고등학교라고 <laughs> 있었는데, 중학교, 고등학교 그 형들이 이제 내려와서 수업 시간 땡땡 치고 <laughs> 만화 보러 오고 그런 장사를 하고 있었어요. 구멍가게 하나에 만화방하고 이제 그렇게 차려놓고 맡겨놓고 엄마는 장사하러 다녔죠. 근데 형 누나들은 이제 집에서 보통 다 그렇잖아요. 그 고만고만한 애들이니까. 자기들은 설거지 같은 거나 이런 거 하기 싫으니까 어린 나한테 설거지를 시키는 거예요. <laughs> 근데 시킬 때 많이, 아이고 우리 길이는 설거지도 얼마나 잘하는지 <laughs> 그러면서 길아 니 설거지 잘하지. <laughs> 그거 나 잘한다. <laughs> 그 말에 좋아가지고 그래서 부엌에 나가서 혼자 설거지를 하는 거예요. 그 추운 겨울에. 그 누나 형들은 이제 방 안에서 이제 안 나오고 테레비를 보고 있는 거죠. 그 어린 꼬마한테 <laughs> 설거지를 시키고. 그럼 그건 또 제가 설거지를 막 하는데 누나 형들이 티비 보면서 그렇게 따뜻한 방 안에 있는데 누나 형들이 칭찬을 하니까 그렇게 티비 보고 있는 형 누나들이 밉다기보다도 잘하지, 아이고 우리끼리 잘한다 그러고 있다가 자기들이 추우니까 나는 그 칭찬 듣는 마음에 그냥 했는데 추우니까 문을 탁 닫은 거예요.
난 설거지하면서 문을 탁 닫아서 그때 열받아가지고 화를 팍 내면서 문을 팍 열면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은, 그때 어린 나이에 꼬마 아이들은 그러면은 야, 너, 너끼리 테레 보고 나 안 해! 이래야 될 텐데 <laughs> 저 그 어린 아이가 문 팍 열고 하는 말, 문 열어놓고 테레비 봐라! <laughs> 문 열어놓고 테레비 봐라! 그러면서 나는 그러고 설거지를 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어린 꼬마 아이가 제가 순진하고 칭찬에 목이 말랐던 거죠. 그래서 누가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이러면 그냥 막 힘든 줄도 모르고 열심히 해댔던 그런 시절을 보냈어요. 그리고 저는 자라면서 뭐 중학교 들어가서 중학교에서도 그 교문 앞에서 이렇게 어린 그 소년 중앙일보, 소년 동아일보 이런 옛날에 어린이들용으로 신문이 나왔는데 그거를 받아다가 학교 앞에서 팔았어요. 교문 앞에서. 집에 생활비 좀 보태보겠다고. 근데 그랬던 것도 집에서 칭찬을 하니까 아이고 우리 길이는 돈도 잘 벌어오네. 일 열심히 해서 아이고 우리 길이가 벌어오네. <laughs> 그 말이 듣기 좋으니까 열심히 신문도 팔고 교무실 앞에서 막 열심히 구두도 닦고, 그 어린 중학교 일 학년짜리가 교무실 앞에서 선생님들 구두를 닦는 게 보통 그 멘탈로는 안 되죠. 중학교 일 학년 선생님이 저를 입학하자마자 우리 집안이 가난한 걸 알고서 선생님 직접 구두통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구두약하고 다 사서 구두 닦는 법을 저한테 가르쳐 주셨어요. 중학교 일 학년 때 우리 담임 선생님이 음악 선생님인데 김용성 선생님이라고 아마 돌아가셨을 거예요. 그 선생님이 이제 제가 불쌍해 보였는지 집안이 가난하다는 소리를 듣고 구두통을 이렇게 만들어다가 구두 닦는 법을 직접 가르쳐 주시면서 선생님마다 돌면서 이렇게 구두들 걷어다가 저보고 닦으라고. 교무실 앞에서 구두를 닦았어요. 선생님 구두를. 그런데 그걸 받는 것도 저는 집에 돈 한 푼 벌어주는 게 착하다고 하니까 아이고 우리 길이 착하다 그러니까 그 소리 듣고 싶어서 열심히 했던 거죠. 그런 시절을 어릴 적부터 보냈어요. 제가 그 칭찬에 굶주리고 누가 이렇게 막 추켜 세우면 그냥 힘든 것도 모르고 열심히 살았던 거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고등학교 때 교회에서, 저는 교회를 열심히 다녔는데 개척교회, 조그마한 교회였어요. 교회에서 제가 열심히 봉사활동을 뭐 주일학교라고 어린이들 가르치는 교사도 하고 또 학생회 또 임원도 맡고 그러면서 굉장히 열심히 봉사활동을 했는데 뭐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어, 어느 날 교회에서 저보고 교회를 나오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 알고 보니까 제가 너무 열심히 하니까 그 제가 맡은 반 학생들 반이 삼 학년, 사 학년 초등학교 아이들 가르쳤는데 오 학년, 육 학년 그 큰 반 아이들이 우리 반 되고 싶다 이거죠. 제가 막 성경 얘기도 재밌게 해주고 막 너무 열심히 하니까. 그러니까 오 학년, 육 학년 담임 선생님이 제 선배, 한 학, 한 학년 선배가 저를 막 시기해가지고 월권이다 이거지. 자기 반 아이들 계속 어, 내가 가서 가르치고 한다고. 저는 그냥 얘기해주면 듣고 싶으면 다 와서 들으라 하고 해줬는데 그게 월권이라 그래가지고 저한테 징계를 내렸어요. 교회에서. <laughs> 웃기죠? 그래서 그 징계 내린 제명이 뭐냐면 참 웃긴 게 과잉충성이에요. 과잉충성. 고등학교 일 학년짜리한테 벌을 내린 그 죄명이 과잉충성이라고. <laughs> 교회 너무 충성한다 이거지. 그래서 제가 교회를 못 나간 적이 있어요. 육 개월 동안이나 교회를 못 나갔어요. 과잉충성이라는 죄명으로. <laughs> 그러니까 그 정도로 충성을 다 바쳐서 열심히 해서 인정받고 싶어서 열심히 열심히 그렇게 한 거죠. 이 교회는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이 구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죽도록 충성하라 해놓고 과잉충성이라는 제목이 말이 되냐고 <laughs> 교회에서 그 어린애한테 교회를 못 나가게 만들었어요. 그 정도로 저는 그 사람들한테 칭찬받고 인정받고 하는 거에 목, 목이 말라서 그렇게 지내왔던 시절을 쭉 살아오면서 그렇게 계속 보냈던 거죠. 크면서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저는 인정받는 게 그렇게 좋았어요. 사람들이 저를 칭찬해주고 막 저를 막 되게 높이 세워주고 하는 거예요. 막 그 맛에 돈이고 뭐고 다 저는 뭐 필요 없고 오로지 나만 인정받으면 되는 거죠. 그 칭찬해주고 인정받는 게 최고 좋은 거죠. 그래서 누구보다도 저는 열심히 그렇게 어, 사람들의 노예짓을 <laughs> 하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 모범 노예로 살 것이냐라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할 만한 자격이 되겠죠. 제가 그렇게 열심히 노예로 살아봤으니까. 사람들이 조금만 칭찬해주고 착하다 그러고 아이고 열심히 한다 그러면 막 어쩔 줄 몰라 그냥 막. 사람은 남자는 자기를 인정해주는 <laughs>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건다고. 제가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뭐 그런 기질은 있죠. 누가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면 정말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그런 거가 있는데, 우리가 여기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누군가가 칭찬해주고 어이구 우쭈쭈쭈 하면서 인정해줄 때 정말 그 사람이 대단하고 위대하고 좋아서 또는 그 사람을 높이 세워주고 싶어서가 아니라 부려먹기 좋으니까 칭찬하는 거죠.
조금만 끌어주면 그냥 좋아라고 막 열심히 하니까. 그래서 칭찬의 도구가 그 사람을 열심히 부려먹기 위해서 칭찬하는 게 대부분이죠. 우리가 그런데 속고 살아오고 있는 거죠. 제가 거기 속고 살아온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사람들이 칭찬해 주니 그렇게 좋고, 마지막으로 결정적으로 교회에서 하나님이 세상에 충성되게 살면 하늘, 하늘나라의 복을 받고 하늘에서 높은 상을 받는다고, 죽도록 충성하라고. 그러니까 끝까지 하늘 천국을 담보로 헌신과 봉사를 강요하면서 내 삶은 없게 만드는 삶을 철저하게 내몰리면서 살았어요. 제가 이타적으로 살아야 되고 절대로 이기적으로 살아서는 안 되고, 그런 의식으로 똘똘 뭉쳐서 오십 이상을 제가 그렇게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오로지 세상을 위해서 봉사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근데 성경을 읽으면서 제가 눈이 띄고 다른 경전들을 읽고 하면서 하나님이 마음이 그런 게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노예로 살기를 원하지 않는구나. 하나님은 우리 삶에 우리가 주인으로 살기를 원하는 거지, 하나님이 창조주고 우리가 피조물이라고 하나님께 기뻐하는 충성된 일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너희 삶을 헌신하고 봉사하고 살아라고 절대로 요구하지 않으셨구나. 그걸 제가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부모 같은 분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자기 독생자까지 내주면서 우리를 위해서 다 주신 분인데 뭐를 아끼겠냐. 그런 차원에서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광을 받고 싶어서 우리에게 헌신을 요구하는 분이 아니라는 걸 알은 거예요. 그저 하나님의 마음은 네가 행복하라. 네가 이 세상에 나온 목적은 행복하기를 원하는 거야. 너는 행복해야 돼. 이거 하나예요. 딱 한 가지. 너는 복에 겨워서 미칠 정도로 복에 겨워서 기쁜 삶을 살다가 와. 그게 내가 너를 이 세상에 보낸 목적이야. 딱 한 가지라는 거예요. 단 한 가지. 우린 행복해야 되는 거예요. 주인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누구에게 노예로 묶여서도 안 되는 존재라는 걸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 저는 자유를 찾아요. 계속 저는 외치는 것도 자유만 외치고 노예로 살기를 거부해야 된다. 이 세상 제도도 자세히 보면 통치하기 좋게 우리를 몰아가고 있는 제도 안에 우리가 갇혀 있어요. 거부해야 되는 거예요. 자유를 찾아야죠. 우린 자유인이잖아요. 자유를 찾겠다는데 그거를 탄압하면 독재고, 그거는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잖아요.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어요. 제 메시지가 결코 법에 어긋난 게 아니잖아요. 그 누구의 통치도 거부해야 돼요. 우린 자유인이잖아요.
이젠 더 이상 착하다, 천사다, 아우 저 사람 착하네, 저 사람 너무 천사 같아, 이런 말에 속고 살아서는 안 돼요. 그것은 여러분들 그만큼 불이익이 좋다는 얘기예요. 아, 쟤 까칠한데, 저 싸가지 없는데, 저, 아, 저 새끼 저거 정말로 다루기 힘든 놈인데. 그렇게 살아야죠. 왜? 자유인인데 누가 나를 구속하겠어요. 당당하게 자기 의사를 표현하고 자기 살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거죠. 천사 컴플렉스 떼버려야 돼요. 착하게 사는 것과 선하게 사는 것은 좀 틀리다 이런 얘기하는데, 어쨌든 착하게 산다라는 말에 본질적 의미 속에 잘 들어가면 길들여져 있는 거죠. 모범 시민으로 살아라 이거예요. 선생님 말 잘 듣고 또 어른들 말 잘 듣고 사회 말 잘 듣고 그렇게 그 틀 안에서 튀는 못이 되지 말고 그냥 두리뭉술하게 잘 살아라 이거죠. 그 안에서 묻혀서 노예로 개돼지로 잘 살아. 이 무리 속에서 이렇게 우리 안에서 튀어나가지 말고. 우린 그거 거부해야 돼요. 자유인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행복하게 살아야 돼요. 자신의 분명한 꿈을 가지고 자기의 목표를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그 누구의 칭찬에도 우리가 굶주리지 말고 그 누구의 부추김에도 유혹되지 말고 저같이 문 열어놓고 테레비 봐라 이런 소리 하지 말고 <laughs> 여러분들은 당당하게 여러분의 권리를 주장하고 여러분의 자유를 선포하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착하다라는 말, 모범 시민이라는 말에 속지 말고 모범생, 착한 학생, 이것은 다 노예로 길들여지기에 가장 적합한 말이, 말이에요. 거부해야 돼요. 난 착하지 않다. 난 내 멋대로 살 거다. 내 쪼대로 사는 게 나는 절대로 나쁜 게 아니다 하고 당당하게 외치면서 자기 성깔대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그게 좀 불편해 보일지 몰라도 다 거기에 적응하게 돼 있어요. 물론 갖춰야 될 게 내가 그, 나만 그렇게 살고 싶다고 남을 해하는 마음은 오히려 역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남을 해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내 권리, 내 자유를, 내가 자유를 얻듯이 남도 똑같잖아요. 그걸 존중하면서 지내면 가장 아름다운 세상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를 찾아서 더 이상 착한 학생, 착한 시민, 모범 시민 컴플렉스를 뜯어버리고 반항아로, 이단아로, 그리고 자유인으로 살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